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법칙의 실재성. 이제 1장 끝부분에서 다뤘던 문제, 즉 인간에게는 두 가지 기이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로 돌아가 봅시다. 첫째, 인간은 자신들이 마땅히 해야 할 행동, 즉 공정한 처신이나 예의나 도덕이나 자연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종류의 행동이 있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 다뤘던 거지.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이 자연법으로 가지고 있다. 똑같이 생각하고 있는 게. 둘째, 그러나 실제로 그렇게 살지 못한다. 제가 왜 이것을 기이하다고 말하는지 의아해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로 보일 수도 있죠. 특히나 제가 인간에 대해 지나치게 냉혹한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굳이 옳고 그름의 법칙 내지는 자연법을 어겼다고 표현하는 그것은 단지 인간이 완벽하지 못하는 뜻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은 왜 인간에게 완벽함을 기대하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왜 이 책을 통해 하려는 일이 남에게 기대하는 행동을 스스로 못했을 때 얼마나 비난받아야 하는지를 따지자는 것이라면 이것은 좋은 반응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제가 하려는 일이 아닙니다. 저는 비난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진리를 찾으려고 애쓰고 있을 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어떤 것이 불완전하다는 생각, 마땅히 지니고 있어야 할 모습을 지니고 있지 못하다는 이 생각이야말로 중요한 개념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단 잠깐 설명을 하면은 <clears throat> 두 가지 기이한 일 하면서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자연법을 가지고 있다. 근데 둘째는 그거를 실제로 그렇게 살지 못한다 라고 말한다는 거지. 근데 이제 기이하다고 표현하는 거, 신기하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걸 굳이 그걸 중요한 특징으로 잡는다는 거지. 당연히 그렇게 살지 못하지 않느냐. C.S. 루이스는 너무 완벽한 걸 바라는 거 아니냐라고 하지만 C.S. 루이스의 대답은 내가 그렇게 비난하려고 사람이 못났다는 거 비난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진리를 찾고자 이렇게 그런 점을 부각시킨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 논리를 계속 전개해 가겠죠. 읽어보겠습니다. 돌이나 나무 같은 것은 그야말로 돌이나 나무일 뿐 그것 아닌 다른 것이 되어야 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물론 어떤 돌이 자기 집 바위 정원에 걸맞지 않을 경우 모양이 틀렸다라고 한다거나 어떤 나무가 원하는 만큼의 그늘을 제공해주지 못했을 때 나쁜 나무라고 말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쩌다 보니 자신의 목적에 쓰기 편한 돌이나 나무를 만나지 못했다는 뜻일 뿐입니다. 농담이 아니라면 그것을 이유 삼아 그 돌이나 나무를 비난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 나무가 자신에게 주어진 날씨와 토양에서 그렇게 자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관점에서 나쁜 나무라고 말하는 것도 좋은 나무와 마찬가지로 자신에게 해당되는 자연 법칙들을 따랐을 뿐입니다. 이해해? 여기까지?
그러니까 사람과 생명이 없는 나무, 돌 이것과 차이를 말하는 거예요. 나무, 돌은 그냥 자기의 본성에 따라서 그냥 그렇게 자랄 뿐인데 사람은 여기서 아까 표현한 것처럼 어떤 뭔가가 되어야 한다. 되어야 하는 목적이 있고 거기에 못 미쳤을 때 사람은 비난을 받는다는 거지. 여기 되어야 한다. 그러나 물질들은 그냥 이거에 대해서 옳고 그르다를 평가할 수 없다는 거야. 넘어가서 45페이지. 그렇다면 이제 무슨 말이 나올지 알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나올 말은 우리가 보통 자연법칙이라고 부르는 것, 예컨대 날씨가 나무에 작용하는 방식은 엄밀한 의미에서 진짜 법칙이 아니라 단지 하나의 표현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떨어지는 돌은 언제나 중력 법칙을 따른다라고 말할 때 법칙은 돌이 늘 하는 일이라는 뜻에 불과합니다. 공중에 던져진 돌이 땅에 떨어지라는 명령을 갑자기 떠올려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지? <clears throat> 단지 돌을 던지면 떨어지게 마련이라는 뜻에서 돌은 중력 법칙을 따른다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돌이 선택해서 내가 떨어질까 말까 하다 선택해서 그래 돌은 떨어지는 게 하나님이 정한 법칙이니까 내가 그 명령에 순종해 이렇게 하고 선택하고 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근데 사람은 그걸 선택한다는 차원에서 다르다는 얘기를 하겠지. 단지 돌이 떨어지면 떨어지게 마련이라는 뜻에서 돌은 중력 법칙을 따른다고 말하는 것일 뿐이지요. 달리 말하자면 여러분은 사실들 너머에 무엇이 존재하는지, 즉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과는 별도로 마땅히 일어나야 하는 일에 관한 법칙이 따로 존재하는지 여부를 분명히 알 수 없습니다. 돌이나 나무에 적용되는 자연 법칙이란 단지 자연이 실제로 늘 하는 일을 의미할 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건 그냥 자연이 그냥 항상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린 법칙이라고 말하는 건데, 사람 속에 있는 도덕법이라는 그 법칙은 사람이 항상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법칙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랑해야 되니까 사랑의 법칙을 만든다는 거지. 이해돼? 그 차이를? 오케이. 그러나 인간 본성의 법칙이나 바른 행동의 법칙에 이르면 사정이 달라집니다. 이제 그 차이를 설명합니다. 이때의 법칙은 확실히 인간이 실제로 늘 하는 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밑줄. 이미 말했듯이 많은 인간들이 이 법칙을 전혀 따르고 있지 않으며 단 한 명의 인간도 완전하게 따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력 법칙이 말하는 바는 어떤 돌이든지 위로 던지면 아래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본성의 법칙을 말하는 바는 어떤 인간이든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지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문제를 다룰 때에는 현실의 사실들 너머에 있는 무언가가 끼어듭니다. 사실 인간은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가 외에 무언가 다른 것, 즉 인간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가 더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여기 설명하면 무언가가 끼어든 사실, 즉 인간은 실제로 어떻게 행동하는가, 실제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예를 들면 나쁜 행동을 하고 있다. 이게 실제라면. 근데 그거 말고 무언가 다른 것, 다시 말하면 인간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이게 차이가 난다는 거지. 실제로 인간이 하고 있는 행동과 인간이 해야 될 목표가 다르다는 거, 그 얘기를 하는가. 인간을 제외한 우주에서는 사실 외에 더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전기와 분자의 경우에는 일정한 방식으로 움직이고 일정한 결과를 일으킨다는 것이 인간의 전부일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경우에는 그들이 일정한 방식으로 움직인다는 것이 이야기의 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그와는 다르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 독특한 특징이므로 어떻게든 잘 설명해서 빠져나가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예컨대 우리는 그는 지금처럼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이 돌은 모양이 틀렸다는 말과 같은 뜻으로 썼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즉 어쩌다 보니 그 사람의 행동이 당신에게 불편하게 느껴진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기차를 먼저 탔기 때문에 창가 자리를 차지한 사람이나 내가 잠시 등을 돌린 사이에 내 가방을 치우고 그 자리에 앉은 사람은 똑같이 나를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나는 나중 사람은 비난해도 먼저 사람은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해되지?
그러니까 먼저 기차 탄 사람은 비난하지 않아도 아까 내 가방
그치, 그치. 가방을 치우고 했으면은 그건 비난받을 만하다 이거지.
음,
실수로 나를 넘어뜨린 사람에게는 순간적으로 발끈할 수는 있어도 화를 내진 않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일부러 발을 걸었을 때는 설사 넘어지지 않았다 해도 화를 냅니다. 먼저 사람은 내게 상처를 입혔고 나중 사람은 그렇지 않았다 해도 그렇습니다. 때로는 내가 나쁘다고 말하는 행동이 내게 불편을 끼치기는커녕 반대로 이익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쟁 중에 상대편에 배신자가 생기는 것은 아주 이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그를 활용하고 보상도 하지만 속으로는 인간 버러지로 여기지요. 이처럼 다른 사람이 어쩌다가 우리에게 유용한 행동을 했다고 해서 바른 행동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한번 밑줄 쳐보자. 다른 사람이 어쩌다가 우리에게 유용한, 내게 유익한 일을 했다고 해서 그게 항상 바른 행동은 아니라는 거지. 이게 차이가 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실제 행동과 그거에 대한 평가는 항상 다르다는 거지. 우리가 우리 자신만 보아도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행동이 곧 바른 행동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3파운드를 받을 수 있는데도 3실링에 만족하거나 쉽게 부정행위를 할 수 있는데도 정직하게 공부하는 경우, 여자에게 구애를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거나 안전한 곳으로 도망할 수 있는데도 위험한 장소에 남아있는 경우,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은데도 지키는 것이나 바보처럼 보일지라도 진실을 말하는 경우처럼 말입니다.
지금 이 예는 뭐야? 아까 위에서 말한 거. 우리 자신만 보아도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 행동이 곧 바른 행동은 아니다. 이게 다르다는 거지. 유익과 옳고 그름에 대한 얘기인데. 계속해서 어떤 이들은 바른 행동을 한다고 해서 특정 개인이 특정 순간에 유익을 얻는 것은 아니더라도 인류 전체로 볼 때 유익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별로 신기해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어쨌든 인간에게는 어느 정도의 분별력이 있으므로 모든 사람이 정정당당하게 처신하는 사회에서만 진정한 안전이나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바로 그렇기 때문에 바르게 행동하려고 애쓴다는 것이 그들의 견해입니다. 그들의 견해를 얘기한 거예요. 물론 개인과 계층과 국가가 서로를 정직하고 공정하며 친절하게 대할 때에만 안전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틀림없이 맞는 말입니다. 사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진실 중 하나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옳게 느끼거나 그르게 느끼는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 주지 못합니다. 왜 나는 이기적이 되면 안 되는가? 라는 질문에 사회에 유익을 주려고 라고 대답할 경우 왜 개인적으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때에도 사회 유익에 신경을 써야 한다 말인가? 라는 질문에 사람은 이기적이 되면 안 되니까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지금 계속 논리가 계속 진전되고 있는데 <laughs> 약간 복잡하지.
그러니까 약간 솔직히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지금 그걸 하고 있잖아.
어허. 어허.
모순된다 하지.
그러니까 지금 금방 읽은 부분에서 지적하는 것은 어떤 것을 옳게 느끼는 거, 이게 옳으냐, 그르냐, 틀리냐, 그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 주지 못한다는 게, 이게 사회 유익이 되니까 그렇게 해라. 다른 사람 때리지 마라. 왜? 이게 사회 전체를 위해서 좋으니까. 그럼 사회 전체를 위해서 좋으니까 이 행동을 무조건 해야 되느냐? 라고 말했을 때는 이게 스스로 모순을 일으킬 수 있다는 얘기지. 이 두 번째에서 읽었던 게 왜 개인적으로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데 그때도 사회 유익을 신경 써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면 대답하길 사람이 이기적이 되면 안 되니까 라고 단순하게 대답할 수밖에 없다.
응,
이게 이제 부족하다는 거지. 그 이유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문제를 원점으로 되돌리는 대답입니다. 옳은 말이기는 하지만 논의를 진전시키지는 못하지요. 마치 풋볼을 왜 하는가? 라는 질문에 점수를 따려고 라고 대답해봐야 별 의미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점수를 따려고 노력하는 것은 점수를 따려고 노력하는 것은 경기 그 자체일 뿐 경기를 하는 이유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대답은 사실 풋볼은 풋볼이라고 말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옳은 말이긴 하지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단순 대답으로는 안 된다는, 그냥 깊이 있는 이유를 찾아보자 이런 취지죠.
음,
마찬가지로 왜 바르게 행동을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사회에 유익을 주려고 라고 말하는 것은 좋은 대답이 못 됩니다. 이해돼?
음.
이제 이거를 우리는 보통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거지. 너 이 행동하지 마. 왜냐면 이게 이기적이면 안 되니까 사회를 생각해야 되는 게, 이렇게 단순히 말하는 건 보통 이제 부모들이 엄마 아빠가 말할 때 너 이거 하지 마. 왜? 이거 이게 나쁘니까. 근데 근본적인 이유를 이렇게 말해주지는 못한다는 거지. 이제 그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가겠지. 계속 읽으면 사회에 유익을 주려고 노력하는 것, 다시 말해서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바른 행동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왜 바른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설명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대답은 그저 바른 행동은 바른 행동이라고 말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인간은 이기적이면 안 된다는 말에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합니다. 이거 굉장한 지적인 것 같아. 그냥 그 이유를 찾아가자는 거지. 계속. 저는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인간이 이기적이 되어서는 안 되며 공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실제로도 이기적인 사람들이 아니며 기꺼이 이기적인 사람이 되지 않으려 한다는 뜻이 아니라 말 그대로 이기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중력법칙은 단순히 무거운 물체가 움직이는 방식에 대한 사실에 불과하지만 도덕률, 곧 인간 본성의 법칙은 단순히 인간이 행동하는 방식에 대한 사실이 아닙니다. 아까 처음에 계속 했던 말 반복한 거야. 그치? 그렇다고 해서 단순한 공상도 아닙니다. 인간은 이 생각을 도저히 없앨 수가 없으며 혹시라도 없앨 경우 우리가 인간에 대해 언급하고 생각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모두 헛소리가 되고 말 테니까요. 또한 이것은 단순히 사람들이 우리에게 편한 행동을 해주기를 바란다는 뜻의 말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불편한 행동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쁘고 불공정한 행동이라고 부르는 것은 아니며 불편한 거라고 불공정한 건 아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편한 행동인데도 불공정하다는, 나쁘고 불공정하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옳고 그름의 법칙 혹은 인간 본성의 법칙은 여하튼 실재하는 것, 즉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현실에 존재한다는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가 실제로 한 행동은 사실이라고 부를 때 사용하는 일상적 의미의 사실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가 한 종류 이상의 실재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할 때가 된 것 같군요. 거의 밑줄. 우리가 한 종류 이상의 실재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 말 이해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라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의 본래 모습이 있고 사람이 돼야 되는 모습이 있다는 거지. 그런 면에서 두 가지가 존재한다는 거야. 즉, 이 특별한 사례를 볼 때 인간의 행위라는 일상적인 사실들 너머에는 아주 명백하게 실재하는 무언가, 즉 우리가 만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압박하는 실질적인 법칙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인정해야겠습니다. 지금 오늘 챕터는 여기까지인데, 오늘 챕터는 그 한 가지 딱 논리만을 딱 정확하게 말한 것 같아요.
음,
제목이 이 법칙의 실재성. 그랬는데 아까 이 법칙은 그 도덕법이지. 그냥 도덕법은 맨 앞부분에서 그런 말 했지. 도덕법? 사람 마음에 공통적으로 있는 도덕법이 있다고? 아, 그거는 문화마다 달라지는 거 아니야? 그 옛날에 이게 진리라고 생각하다가 진리 다 없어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실재성이라는 표현은 그건 모든 사람이 있다. 진짜로 있다 이거잖아. 근데 진짜로 있는데 그게 사람의 본래 모습이니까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상황은 바뀌고 사람의 그 수준과 도덕 수준 다 다르고 하지만 원하는 거 바라는 게 다 다르지만 우리는 마지막에서 표현한 것처럼 우리를 압박하는 뭔가 그 실제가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재미난 거는 물질과 사람을 비교했지. 물질은 돌을 던지면 떨어진다. 이거는 법칙인데 이 법칙대로 돌은 항상 사는 거지. <laughs> 말하자면 법칙을 따라 사는 거야. 그런 의미에서. 근데 사람에겐 분명히 어떤 법칙이 있는데 사람은 이래야 한다. 예를 들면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법칙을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어. 이기적이면 안 된다. 남을 죽이면 안 된다. 다 알고 있지만 그 법칙대로 사느냐? 그렇지 못하다. 그러면 그 법칙대로 완벽하게 살 수 있는 사람이 있냐? 그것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C.S. 루이스는 확 지적하는 거야. 그 다음 이제 오늘 챕터에서는 딱 그것만 얘기했는데 이제 어떻게 논리를 진행할지가 좀 보이죠. 예측이 되죠. 그냥 이제 아빠가 생각하는 건 기본적으로 그 법칙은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딱 연결고리를 걸 수도 있지.
음,
에스더가 느낀 점은
음,
없어요? 오늘은?
음,
이해는 된 것 같아?
됐어요.
<clears throat> 오케이. 아빠는 이게 되게 딱 포인트를 집어넣은 게, 아, 기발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아빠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깨달았던 것 중에 하나는 아까 돌의 법칙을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는 사랑이다. 나는 긍휼이 많은 자다 라고 말씀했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이 말한 그 법칙, 그 진리지. 나는 사랑이 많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은 사랑 안 많은 것 같은데요 라고 평가할 수 없고, 하나님은 말씀한 그 법칙 그대로 사랑이 많은 분이 항상. 이해돼?
하나님 법칙대로 산다는 거지. 그런 면에서. 근데 사람만 그게 안 되는 거지. 사람은 저도 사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 사랑을 못해.
에러 시스템.
<laughs> 에러 시스템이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사실 성경에 답이 있는 거야. 이거는 지금 성경을 전혀 이용하지 않았잖아. 인용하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들도 똑같이 이거를 공감할 수 있는 거야. 이 논리를 따라오면 굳이 이 논리를 반대해야 될 근거가 없는 거거든. 근데 여기에 대한 정답은 결국은 성경 안에서 분명하게 나오는 거야. 사람이 범죄함으로 죄가 들어와서 너가 표현한 대로 그런 에러 시스템이 생겨버린 거야. 그거를 고쳐야 된다는 거야. 픽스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픽스하냐. 고장난 기계가 자기를 스스로 고치는 게 아니고 외부에서 기술자가 와서 고쳐줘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런 논리야. 그러니까 참 이 C.S. 루이스가 논리 전개를 참 잘한다. 지금 이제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이 많은 내용에서 어떤 내용들을 다룰지 궁금해져요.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